지금 윤석열 총장님이 검사 시절에 그래도 공정하게 잘 하셨기 때문에 대통령이 되셔도 잘하리라 믿고 저희도 지지합니다.
우리나라에 이게 올바로 되지 않은 그 법치를 제대로 해주실 걸로 믿고 공익과 정의를 추구하는 그런 대통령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지지하고 있어요.
아직 뭐 우리 당이 입당하는 것도 아니고 충청도에서 이런 또 대권 후보가 나오신다 그러니까 좀 응원차, 격려차 이렇게 왔습니다. 또 한편으로는 조만간 빨리 우리 당에 좀 입당하길 원하는 그런 메시지도 좀 전달을 하려고.
저는 우리 공화당을 지지합니다. 조 대표가 너무너무 고생했고 어찌됐든 우리 조 대표가 돼야 됩니다. 이게 아닙니다. 절대 이건 우파가 아니에요. 이 사람들은. 그리고 할 능력도 없고 뭐 한 게 못 써요. 이 국민이 정신 빠졌어. 국민들의 정신 바짝 차려야 돼. 알았어요?
저는 한국의 법치는 무너졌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윤석열이 그 법치를 무너뜨린 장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윤석열을 반대하는 거예요. 윤석열은 박 대통령 탄핵도 잘못됐지만은 박 대통령 재판이나 수많은 우파들의 재판을 엉터리를 한 거예요. 증거를 조작했어요. 검찰들이 수사권을 빼앗겨도 윤석열이가 지켜내지 못했어요. 한마디도 안 했어요. 그런 사람이 검찰 조직을 망가뜨린 사람이 윤석열이에요. 지금 자기가 와서 한국의 법치가 무너졌다? 장본인이 윤석열이에요. 절대로 윤석열은 대권에 나가서는 안 돼요. 윤석열이는 먼저 이 나라 국민들한테 사죄부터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. 절대로 대권은 안 되는 거예요.
나가라 말아 하지만 대한민국에서 무슨 말이든 언론은 다 말할 수 있어. 대한민국에서 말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. 누구한테 나가라 말해. 어디가 자유대한민국에서 뭔 니 땅이 어딨어.
니네들은 왜 서 있는데? 여기 왜 와? 여기 네 땅 아니야. 당신은 야, 너 어디다 대고 여기 욕했어.
아니, 욕을 하지 마세요. 나 우리 좋은 날 아닙니까? 그래도 좋은 날 욕을 하지 마세요.
자, 자동차 통로.
자, 숨 쉬세요. 호흡 따라와서, 호흡 따라와서. 신발, 신발 풀어. 아니, 들어올 수가 없고 저 문 앞에 있어.
위에서, 위에서!
아, 진짜. 더럽게 못하네, 진짜.
열망으로 오늘 6월 29일 오후에 이 매헌 기념관에 모이신 여러분의 또 열망, 기대, 저 역시 실망시켜드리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우리가 다 함께하면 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윤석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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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석열!
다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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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